오. 오.
아, 왜?
오.
<laughs> 뭐, 뭐가?
오.
아, <laughs> 에?
오.
무슨 짱구세요? 짱구 대화법이세요?
뭔가 이 공간은 아 영상으로 못 올리겠어 인스타에.
왜요?
몰라, 인스타는 좀 그래요.
왜요? 왜요? 그러지 마라.
어떻게 하는 거니 도대체? 어떻게 하는 거야?
내가, 내가 찍어줄게. 어, 뭐야. 아, 요즘 이렇게 막 흔들어야 된다. 그거 알아?
아 진짜?
후레쉬 터트리고 흔들면 엠지 사진이 나와. 한 번도 안 해봤어. 이거 모르겠어, 나도. 근데 그 사진. 그냥 맞방만 뒤지게 나오는데.
아닌 것 같은데.
어, 나도 그렇게 생각해. 하나라도 건지겠다.
옆에서 구덩이 엄청 열심히 파고 계셔. <laughs>
걷잡을 수 없이 어두워지는 중. 어?
핑크. 핑크 화면이야.
Whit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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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ite.
화이트 화면. 우와, 저기 보이니?
폭죽이다. 불꽃이라고 해야겠지?
불꽃인가?
불꽃놀이 아니야? 폭죽놀이는 좀 위험해 보이지 않아? 네, 막 같이 라이브 해요. 제가 질문 던져드릴게요, 옆에서.
좋아요. 감사합니다.
예.
꾸벅.
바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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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꾸.
여기 조지씨 노래잖아.
지오지.
조지씨. 그 로꼬가 발음한 조지씨 알아? 진짜 귀여워.
몰라.
조지씨.
몰라. 저지고 부수고 저지고 부수고 저지고 부수고.
아니 그 조지 아니야? I'm on a boat. 뭐야 그 다음에 가사가? 나나나나나나 바다야.
사방이
이것만 알아.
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. 갓 잡아 올린 해초 생선을 회쳐서 먹어. I'm on a boat.
아 그래? Boat 멀어지는 도시.
도시. 아마 오늘 흠뻑쇼하구나.
어 그러더라고.
그러더구만.
부럽다.
그러더구만요. 다 파란색 옷을 입었구만요. 와, 익었다 애들.
<laughs> 지나가면 그냥 아는 사람인 거 아니야?
일보 일 아는 사람.
왜 저래?
지금 십오 분 만에 이렇게 어두워진 거야?
네.